아, 안녕하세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네.
여기 정원이 작은데 되게 뭔가 아기자기하고 너무 이쁜데 혹시 이거 설계하실 때 어떻게 이거를
저희가 좀 자연스러운 정원, 스웨덴을 생각하면서 항상 이 집을 디자인을 했거든요. 제주도부터 사업하시는 정원사분이 오셔서 여기를 조금 스웨덴답게 좀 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해서 자연스럽게, 저는 너무 꽃보다도 조금 이렇게 자연, 그린을 더 좋아했어요.
네. 약간 풀 같은 것들.
네, 그러한 느낌을 많이 살려주셨어요. 돌도 그냥 좀 자연스럽게 그냥 그런 돌을 원했었고, 많이도 아니고 조금도 아니고 적당히.
네.
네.
그리고 약간 문에 저렇게 약간은 엇박자로 무늬 주신 거는 또,
네. 그것도 스웨덴 스타일로 디자인을, 네, 많은 집이 저 헤링본 디자이너, 네, 그래서 여기도 그런 식으로 원했고요.
아, 그래요? 아, 헤링본 스타일로. 아,
그리고 여기는 벨이 없고, 그 문도 톡톡 <laughs> 쇠 같은 거, 그것도 우리가 일부러 가지고 와서 그걸 달았어요.
네네. 네. 그럼 약간 한국과 스웨덴이 그래서 섞인 게 그런 느낌이군요.
네. 그쵸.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들어올 때부터 느낌이, 아, 여기는 좀 다르다.
네.
그러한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요.
아니, 침실, 이게 말씀하신 그 약간 스웨덴의 어떤 느낌이 난 벽지군요.
네. 그쵸. 네.
너무 이쁜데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네.
숲속에 들어있는 것 같지 않아요, 저는?
가운데 보면 이렇게 붕어?
네.
잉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물고기도 다니고 되게 동양적인 느낌이.
맞아요. 제가 그래서 이걸 원했던 게 제일 동양적이고 한옥하고 서까래랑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분위기.
네.
이 조셉 프랭키라는 디자인 분이 50년대, 60년대 그때 스벤스텐이라는 회사랑 같이 디자인을 많이 하셨어요. 그 중에서도 이 벽지를 많이 디자인을 하셨거든요. 근데 이 색깔이 저는 너무 한옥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요.
아, 그럼 이거를 그러면 직접 스웨덴 <laughs> 가져오신 건가요?
네. 네, 들고 왔어요.
한국에는 이거를 지금 파는 곳이 없죠.
없어요. 없죠. 네.
그리고 위에 있는 살도 그러면 약간,
네, 이 에어컨이 좀 숨어져 있어요.
아, 에어컨 자리군요.
네, 그래서 그런 걸 다 보이지 않게 하려고.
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밑에는 또 창이 있거든요.
네, 일어날 때 딱 보실 수 있게 정원이.
아, 정원을.
네, 일부러 이렇게 창을 만들었어요.
전반적으로 공간이 다 이렇게 간접 조명으로만 은은하게 돼 있고, 여기 밑에도 이렇게 간접 조명으로 돼 있고 해서 막 밝지 않고 편안한데 되게 또 내 별장 온 느낌이 딱 느낌이 나네요.
네, 그렇죠. 네, 그쵸. 네, 네. 그러니까 헤브레랑 딱 맞는, 네, 그런 디자인으로 쉴 수 있는 공간.
아, 네.
한옥은 이렇게 장들이 없잖아요. 우리 closet이 없어요.
네.
공간들이 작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잘, 네, 네,
할 수 있을까? 근데 정말 저 뭐라고 할까요? 기둥 몇 개?
네,
선 몇 개로 저렇게 closet이 됐다는 거가 되게 신기하네요. 되게 세련되고 깔끔한 것 같아요.
네.
여기도 벽이 곡선이 사실 이렇게 하기가 쉽진 않은데, 네.
그쵸. 우리 디자인 팀이 너무 잘했어요. 저는 이게 이 커브 된 게 사이즈도 그렇고 만약 이게 똑바로 됐었으면 이러한 느낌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이 집에.
네네. 화장실 공간도 한번 소개시켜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벽지가 똑같은 거네요?
세면대. 네, 그냥 계속 continue하게 했고요. 거울 같은 경우는 다 Scandinavian vintage 가구로 우리가 다, 그러니까 네,
가져오신 거예요? 그래도 보니까 저 선반 부분은 되게 돌 같은 재질로 마감하셨고, 그 밑에는 나무인데 약간 결이 있네요, 나무가.
네, 그쵸. 청소하기도 좋고. 네네. 그래서 저는 이 디자인이 좋은 것 같아요. 밋밋하지 않고 패턴, 이 텍스처. 전 텍스처를 참 좋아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느낌도. 요거 보세요. 예쁘죠? Moosehead. <laughs> 욕실 보여드릴게요.
그다음에 욕실 한번. 네.
조그매요, 집이. 조그마지만 있는 거는 다 있을 거예요. 이거는 hand warmer이라고요. 이게요, 목욕하고 나면 춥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샤워 전에 켜놓으면은 이게 따뜻해져요.
그렇게 걸어놓고.
네. 그래서 유럽 가면 화장실마다 다 있거든요. 디자인은 다 다르지만 이게 그거라서 여기도 이걸 갖다 놨어요. 그래서 목욕 한번 해보시면 따뜻한 타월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네. <laughs> 네.
<laughs> 여기 작은 욕조가 있는데요. 요새 젊은 분들이 이런 bathtub을 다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는 큰 거는 못 넣지만 반신욕을 할 수 있게 조그만 욕실을 넣었고요.
네.
거기에 창문을 뚫었어요. 그래서 바깥에 있는 정원도 볼 수 있게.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요게 되게 특이한데요?
아, 네. 특이해요. 이것도 빈티지 옷걸이인데요. 가죽으로 만든. 그래서 걸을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거실로. 그리고 요거 장도 보니까 아예 집 지으실 때 짜 넣으신 거죠?
네네. 네네네. 이건 붙박이장인데요. 여기에 벽으로 하면은 좀 공간이 답답할 것 같아서 뚫어져 있어서요.
그쵸.
볼 수 있게. 그래서 여기 앉아서 양쪽으로 다 볼 수 있게.
디자인도 되게 한국적인 느낌도 있고, 네, 되게 별장이 있을 법한 느낌도 있고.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위에 같은 경우는 스웨덴 작가가 만든 moosehead인데요.
아, 저기 위에, 순록이 숨어 있네요.
네네. 네네. 그래서 스웨덴 별장에 가면은 진짜 moosehead 뭐 그런 걸 진짜 동물 갖다 달아놓은 분들이 많이 있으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거 갖다 달기는 조금 너무 무서워서 네, 그래서 작품으로 그걸 표현했습니다.
<laughs> 손님들 무섭겠네요. 그리고 지금 뒤에도 보면 살짝 이제 앉을 수 있게 해놓은 영역이 있는데, 컬러가 전반적으로 보니까 약간 그린, 벽지가 그린이라서 그런지 포인트 컬러로 그린이 많이 쓰였네요.
네네네. 네네. 그쵸. 그린하고 또 blue kitchen cabinet 색깔들을 많이 넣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스웨덴의 색깔?
네.
색깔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요.
그리고 지금 밖에 정원도 되게 작은 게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네네. 원래 있었던 집은 벽까지 다 쓰셨거든요.
예, 예.
근데 저희는 그거보다 좀 답답할 것 같아서요. 정원을 살렸습니다.
정원 하나로 이게 거실에서도 볼 수 있고 화장실에서도 볼 수 있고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데요?
네. 그쵸. 네. 네, 그럼요. 네. 네. 그리고 스테이는 주로 부엌이 없거든요.
네.
왜냐하면 그냥 주무시고 가시는 곳이라서. 근데 저희는 꼭 부엌을 넣고 싶었어요.
네네. 어,
왜냐면 스웨덴 문화가 집에서 밥 해 먹는 많이들 하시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그걸 꼭 하실 수 있게. 그래서 뭐 있을 건 다 있어요.
아, 그러네요.
냉장고도 있고요.
아, 풀세트로 있네요. 옆에 오븐도 있고.
네. 네, 도구도 다 있으니까 여기 와서 요리도 직접 하시고 아침도 만들어서 드실 수 있게요.
아, 그럼 스테이 오시는 분들이 실제로 요리 많이 하고 가시나요?
네, 생각보다 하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 간단한 기름이나 뭐 소금, 후추 그런 거는 갖다 놓으면 하실 수 있게.
네네. 아, 근데 보면은 여기 소금 후추 통 같은 것도 굉장히 다 약간 통일성이 좀 있으시네요.
네. 네. 진짜 신경 많이 썼어요. <laughs> 알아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심지어 저 칼마저도.
그 모든 물건들이 다, 왜냐면 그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요.
네네. 그리고 여기도 뭔가 걷으면 창이 나올 것 같은데,
네. 네. 저는 설거지 할 때 바깥이 보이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도 설거지하는 앞에는 창문이 있어요.
어,
<laughs> 덜 답답하게. 재미없잖아요. 그릇만 보면은.
창문으로 저렇게 큰 길?
네.
그러니까 골목 하나와 길이 보이는 게 되게 보기 힘든 view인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저희가 이 집을 매입한 게요.
음, 네.
길가도 가깝고 왔다 갔다 하시기도 편하게요. 그러니까 여기가 한옥이지만 저는 스웨덴의 느낌을 살리고 싶어서요. 스웨덴의 통나무집, 창고 그런 거를 헤브레라고 그러거든요. 딱 그 느낌인 것 같아서 저희도 헤브레로 이제.
약간 별장 같은 그런 걸 헤브레라고 하는군요.
그쵸. 네네네. 그래서 저희 스웨덴에 서머 하우스가 있는데요. 거기에 헤브레가 있거든요. 그 헤브레는 100년 넘은 통나무 집이에요.
아, 진짜 스웨덴이에요?
진짜 그 느낌을 여기 한국에도 살리고 싶어서 헤브레로 했어요.
그러면 스웨덴은 원래 살고 계셨던 건가요?
네. 아니요. 저는 미국에서 자랐고요. 저희 남편이 어머니가 스웨덴 분이시고요.
어, 어?
아버님이 한국 분이세요. 네. 그러니까 아버님이 50년도 그때 이제 대학원을 스웨덴으로 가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어머님을 만나서 결혼하시고 우리 남편이 태어나서 두 돌 지나고 한국에 들어왔죠.
아,
그러니까 다문화 가정 요새는 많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시댁 부모님이 초기가 아니었을까. 학교에서 만나셔가지고요.
약간, 네.
댄스 파티에서 만났대요. <laughs> 그래서 어머니, 근데 아버님이 댄스를 너무 멋있게 잘 추셨고. <laughs> 그리고 데이트하기 전에 아버님이 어머님의 부모님한테 가서 인사를 하고 따님하고 데이트하고 싶다. 그래서 그거에 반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오.
근데 그때 한국은 많은 사람들이 몰랐잖아요. 한국이란 나라를.
그쵸.
그래서 지도를 펴가지고 한국이 여기라고 가르쳐 주셨다 그러더라고요.
그 패기에 놀라신 거네요.
네. 네.
스웨덴 뭐 할아버님들이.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한옥에 이렇게 빠지게 된 계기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계기, 저희 시댁에도 그때 한옥에서 살고 있었었고요.
네.
그래서 한옥의 사랑, 저희 어렸을 때 저도 한옥에 살았던 그런 생각이 남고요.
추억 같은 게 있으셔가지고.
네네. 그래서 그런 걸.
그래도 뭔가 하와이에서 살다가 뭐 이제 스웨덴에 살다가 한옥에서 살려면 약간 그래도 불편한 게 많으셨을 것 같긴 한데.
아, 그렇죠. 불편도 하지만 또 한국, 제일 한국적인 게 아닐까요?
네. 그쵸.
저는 아파트나 건물, 강남 너무 좋고 멋있죠. 근데 강남 같은 외국의 도시는 많아요.
음, 음, 그쵸.
더 큰 데도 있고. 근데 우리 북촌에 이런 서촌, 북촌에 있는 한옥으로만 돼 있는 그런 아름다운 데는 우리 한국밖에 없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저는 한국의 아름다움을 대표하려면 한옥이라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 한옥 안에 뭐 모든 게 다 들어있으니까 우리 라이프도 들어있고 그래서 한옥을 좋아하게 됐어요. 이제 10년, 15년 전에 한옥에 대한 한국에서도 붐이 있었어요. 특히 북촌에요.
네.
그래서 북촌에 그때 그분들이 이제 한옥 지킴이라는 팀을 만드셔서 북촌에 있는 한옥을 매입을 시작을 하셨어요.
네네네. 오, 아,
왜냐하면 거기를 철거해서 아파트 뭐 그런 단지가 들어오려고 그랬는데 그거를 반대하기 위해서 거기 뭐 대단하신 분들 뭐 이영애 대표님도 그러시고 김홍남 관장님도 그러시고 그런 분들이 모아가지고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다 부탁해서 한옥을 매입하게 만들자고 시작을 하자고 그래서 지금 북촌이 그렇게 된 게 다 그분들 덕분이에요.
네네네. 어, 아, 그래서 남아있는 거군요.
그러니까요. 아니었으면 거기 지금 아파트 단지가 들어가지 않을까.
음,
네. 특히 관광청에서는 더 감사해야 될걸요. 그 많은 관광객들이 한국 오면 꼭 거기 가잖아요. 한복도 입고 사진 찍고.
음, 네네.
네, 얼마나 아름다워요.
그니까요.
네. 이 책을 만들어서 저는 이제 저희 주인들도 그렇고 외국에 많이 자랑하고 싶어서요.
음,
그러니까 한국의 아름다움을 한꺼번에 자랑할 수 있는. 왜냐하면 한옥을 보시면은 그냥 한국 그러니까 작품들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한국 작가들의 작품들.
네네.
그걸 한꺼번에 보여줄 수 있으니까요.
음, 일석이조네요.
갤러리가 아닌데도. 그래서 네, 그러니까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만들고 나시고 나서 뭐 변화, 어떤 뭐 삶의 변화 같은 게 좀 있으셨나요?
네. 이분들한테,
아니요, 그 뭐 작가님한테.
저한테요.
네.
아, 요새 너무 창피하지만 한옥 전문가라고 <laughs> 닉네임이 붙었어요. 저는 진짜 아니에요. <laughs> 전문가가 아니고요. 그냥 한옥을 사랑해서 한옥을 자랑스럽게 보여주고 싶어서 책을 만든 사람이고요. 네.
네.
전문가들은 많죠. 목수분들도 계시고 건축가들 다 그분들이 다 전문가시죠.
지금 한옥을 소재로 해서 지어진 영어로 된 책이 거의 유일한 거 아닌가요?
네. 그렇죠. 네.
Only one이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제 책은 그러니까 역사 공부하는 책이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비주얼, 커피 테이블 책 그렇게 많이 표현을 하는 책이니까요.
네.
그러니까 편안하게 볼 수 있는 책, 선물하기 좋은 책입니다.
네.
네.
그러면 처음에 이 집을 보셨을 때는, 그러니까 애초에 내가 집을 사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접근하신 건가요?
네. 네네.
이 헤브레는?
그러니까 제가 10년 전 넘게부터 한옥을 좋아하게 됐잖아요.
네.
그래서 그때는 북촌을 많이 봤었어요. 북촌에 한옥 같이 계신 분들도 많았었고. 그래서 이제 요번에 새로 만든 세 번째 책에 했었을 때가 서촌을 많이 알게 됐어요. 이 책을 통해서. 이 책은 한옥, 그러니까 주택들이 아니고요.
네.
이제 사업용 한옥. 그러니까 한옥의 변화가 보이더라고요, 눈앞에서. 그래서 한옥 카페, 한옥 바, 한옥 식당 그런 데가 많이 생기는 것에 대해서 제가 이 한림 출판사랑 같이 한옥에 대한 책을 영어, 한글 두 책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면서 서촌에 계신 분들을 많이 알게 됐어요. 서촌은 참 재밌는 동네예요.
네.
그러니까 경복궁의 서쪽이잖아요. 이 동네는 재밌는 게 한옥들이 숨어 있어요. 그래서 이 골목 딱 들어가면 한옥이 보이고 여기로 들어가면 또 보이고, 그래서 그런 게 재밌고요.
<laughs> 네.
또 그리고 한옥들이 작아요. 이쪽은 북촌에 비해서 작은 공간들이 많기 때문에 그게 더 재미있어요. 저 여기 7평, 8평짜리 한옥도 있어요. 근데 그 안에 화장실, 침대, 목욕탕 다 있어요. <laughs>
어떠세요? 이렇게 스테이를 하시고 나서 뭐 재밌는 에피소드나 뭐 바뀐 점 이런 게 좀 있을까요?
다들 편지들 써주고 가세요.
아, 그래요?
네, 계셨던 분들이 너무 좋았다.
네.
자고 일어나면 아침이 너무 기분이 너무 좋다. 아담하다. 그러한 따뜻한 말들을 많이 써주셨어요. 감사해요. 네. <laughs>
그러면 약간 뭐 그래도 스테이에 오는 내국인 외국인 비율이 좀 있을까요?
글쎄요. 저는 거의 다 외국인인 줄 알았더니 한국 분들이 많이 오세요.
네. 어,
요곳에 젊은 친구들이 한옥에 관심들이 많으세요. 특히 이 동네에 관심이 많아요.
네.
그래서 다들 이사 왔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너무 좋은 동네고, 그러니까 서울 큰 도시지만 이 안에는 그냥 작은 타운?
그러게요. 네네.
그러한 마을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길 걸어 다니면 서로 인사하고요.
음, <laughs> 맞아요.
아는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하니까 너무 좋아요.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선물을 뭘 드릴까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요거를 준비해봤습니다.
네. 아, 그냥 오시지.
<laughs> 구하느라, 그러니까 엄청 대단한 건 아닌 것 같지만 구하느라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냥 오셔도 되는. 진짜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한번 꺼내보시죠.
아, 뭐예요? 아, 진짜?
네.
직접 고르셨어요?
네, 직접 골랐고요. 그게 그 스웨덴에 되게 유명한 국민 작가가 있더라고요. 우리나라에 되게 유명한데 그 스벤 노르드키스트라고 그 핀두스
핀도스?
캐릭터가 있어요.
아, 그래요?
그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유명하고 아이들이 어릴 때 되게 많이 보고 자라는 그런 동화책에 할아버지랑 고양이가 나오는 그 고양인데, 네.
너무 예쁘다.
제가 오늘 이 공간을 좀 돌면서 느낀 점인데, 보통은 이제 한 나라의 문화를 다른 나라에 전파하는 사람을 뭐 ambassador라고 하기도 하잖아요.
네. 네네네.
제가 볼 때 dual ambassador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스웨덴의 어떤 감성을 한국에 전파하시고 또 한국의 한옥을 또 글로벌에 전파하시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네, 듀얼.
감사합니다. 언젠가는 스웨덴에도 한옥을 지으는 게 <laughs> 꿈이에요.
그게 꿈이세요?
네.